안녕하세요. 세력과 단타스윙의 체리치치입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나노팀이네요. 음, 멋져불어, 멋져불어. 자, 오늘 그 키다리 아저씨 이게 해당되는 종목이 많이 나오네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갭을 좀 지워볼까요? 어, 음. 여기를 보시면은 뭐냐면 모양이 복사하기야. 여기다 붙여놨어. 그죠? 복사하고 붙여넣기야. 제가 한번 칠해보자 우리. 음. 오버해서 한번 해볼까? 오버해서 얘하고 얘 두 종목. 아, 두 종목이란다. 두 캔들 이렇게 쫙 건놨어. 자, 얘는 보지마. 일단은 우리 확대해서 보자고 이렇게. 자, 요 라인에 들어온 저 두 앞에 두 캔들이 요거 합친 거랑 똑같은 거야. 일, 이, 삼 합친 거랑 요거 합치면은 앞에 거랑 똑같아. 앞에 있는 것도 두 개 합치면은 똑같고. 그러면 뭐야? 키다리 아저씨라는 거야, 이게. 키다리 아저씨. 어? 여기 보시면 얘하고 얘하고 합치면 거대한 키다리 아저씨. 여기서는 뭐다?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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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치면 앞에 거랑 똑같아. 아, 그 정도는 우리가 합성해갖고 유두리 있게. 음, 그지? 그러면은 고민할 게 없어. 여기서 상한가 나왔잖아. 여기서 떨었다? 아, 개미 털리네. 막 이럴 수도 있잖아. 그지? 개미가 털릴 수도 있잖아. 근데 우리는 뭐다? 우리 가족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음, 꽉 잡고 있어야 돼. 아니면 돈이 있잖아. 더 타야 돼. 응. 왜? 저 멀리 키다리 아저씨 웃고 있잖아. 어, 나만 믿고 따라와. Follow me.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은 그거 하나, 그 단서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믿고 가야 되는 거야. 음. 여기서 느닷없이 왜 상한가가 나오냐고. 어? 키다리 아저씨가 상한가 나왔으니까 여기 봐봐봐. 키다리 아저씨 상한가 나왔잖아. 그리고 갭상승하고. 그지? 여기 상한가 나왔잖아. 어? 느닷없이 나오는 이유가 뭐다? 아, 형님들 또 발리섬 갔다 왔잖아. 어? 요거 갖고 갔다 오긴 그렇지만 그래도 어? 휴양했다가 야, 집합해 한 번 더 하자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야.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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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친 게 앞에 거 두 개 합친 거랑 가격이 같다. 그래서 여기서 털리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쓸어매수 해야 된다고 오히려. 그리고 여기서 어버버를 할 거 아니야. 왜? 우리 항상 하잖아. 어? 얘 딱 하면은 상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봐봐. 여기 빨간 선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그 다음날 나왔지. 그럼 뭐야? 어버버 해야 되잖아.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이 연락병이 와야 된다니까? 이 빨간 선이? 연락병이 와, 와야지. 어? 전진하래요. 후진하래요. 더 가래요. 하락하래요. 상승하래요. 이 메시지를 얘가 받아야 된다고. 그동안 뭐 하고 있어? 어버버. 어버버는 뭐 한다고 그랬어? 기간 조정. 또 뭐 있어 그래서 가격 조정. 그 두 개가 어버버야. 어? 그러면은 우리가 가격 조정은 조금 거, 걸려. 왜? 가격을 확 후려버리니까. 그러면은 여기 상한가 들어왔던 형님들이 어? 있잖아. 거기에 세력 그, 그 뭐야 미수 쓰신 분들 어? 뭐 있잖아. 같이 못 간다는 거야. 개미 한번 털고 가자. 이렇게 되는 거야. 무거우면 못 가니까. 하야 한번 털어. 가격으로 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후리잖아. 어? 여기서 털리고 여기서 털리고. 그지? 음. 그리고 환장하는 거야 이거. 환장하는 거야 이거. 여기서 털린 사람, 아 나는 여기 행복해 그러면 할 말이 없, 없지만 우리는 가격 조정이든지 기간 조정이든지 알고는 있지만 저 멀리 누가 있어? 키다리 아저씨. 그 아저씨 눈빛만 보고 가는 거야. 어? 웃고 있잖아. Smiling. 그지? 가는 거야. 또 상한가 주는 거야. 자, 보자고. 연락병이 와갖고 가래요 그런 거야. 여기 미리 와서 이렇게 받아가는 경우 있고 옆으로 횡보해갖고 기다렸다가 어, 거만하게 딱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연락병이 가세요 그러면 가는 거야 이렇게. 그지? 저 멀리 누구? 키다리 아저씨가 보냈겠지? 에이, 야 빨리 가. 가서 간다고 전해라. 그동안 못 기다려갖고 어우 연락도 안 하고 뭐야 이러는 거지. 겁나 죽겠어. 뭐 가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아이 나 몰라. 갈 거야 말 거야. 아유 나 그냥 여기서 털래 막 이러는 거지. 근데 우리는 알지? 저 멀리 키다리 아저씨가 어, 올 때까지 믿고 기다리는 거지. 그러면 뭐다? 보답하잖아 이렇게. 그건 땡큐한 거잖아 이거. 응? 자, 여기서 왜 매도를 했을까? 응? 키다리 아저씨가 거기서 매도했으니까 그렇겠지. 어? 전고점 맞짱이잖아. 어? 모양이 똑같다고. 상승하고 뭐야? 윗꼬리. 상승하고 윗꼬리. 그러니까 여기서 전고점 맞짱 딱 매도 치고 깔쌈하게 그냥 심하게 치고 어? 해야지. 그러다가 뭐야 어떻게 됐어? 어떻게 했어? 경고 먹었잖아 오늘. 그지? 어, 지정됐잖아. 투자 경고. 어, 경고 먹는 거야 이거. 그래서 내가 여섯 가지 중에 가르쳐 준 거 있잖아. 뭐 있어 우리? 음, 이거 이거 육 일에 오 일인지 육 일인지 그거를 확실히 안, 오 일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육 일이 맞는 것 같아. 계속 그렇게 해왔거든. 음, 그거 좀 연구 좀 해보셔. 자, 육 일에 육십 퍼센트. 응?
봐봐. 육 일에 이거 몇 프로야? 육십팔 퍼센트야. 장중에 어? 이십 퍼센트까지 갔었어. 어? 그럼 여기다 이십 더 해보자. 그냥 가, 가, 팔십팔 퍼센트까지 간 거야. 어, 형님들 확실하지. 그냥. 그냥 더 뺐어야지. 어? 이게 육십팔 퍼센트니까 경고딱지. 아유, 자, 일단 경고 그 지정이 되잖아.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되면 활동이 이제 부자연스러워. 응? 눈치 봐야 돼. 어? 우리 집행유예 뭐 이런 거 있잖아. 똑같아 얘네도. 눈치 봐야 돼. 아, 나는 그냥 뭐 있잖아. 그 뭐지? 과속하고 막 이런 거. 경찰이 와서 그러는데 아, 나 싹 그리고 막 지나가. 벌금 내고 말 거야 난. 씨. 무시야 무시. 어디 뭐 그런 걸까? 이런 경우도 있잖아. 근데 아, 나 벌금 내고 응? 어, 저기 할게 그냥. 뭐 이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일단은 여기다 뭐다? 아, 경고 딱지 딱 붙었어. 그러면은 요거 갖고 계신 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뭐 해야 돼? 어? 과역이 화를 부른 거지 뭐. 그지? 그러면은 무시하고 그냥 갈래? 아, 난 몰라. 이, 이런 게 있고, 야, 자중하자. 법대로 따르자. 처벌받자. 뭐 이런 두 가지 유형이 있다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뉴스를 한번 보자. 요거 보면 자, 뭐라고 써있어? 음, 투자 경고 종목 지정됐어. 이거 봐. 이 육십, 그 육 일에 그거 하, 하지 말라니까. 조절 좀 하라니까. 형님들 또 오버했네. 그러면 어떻게 돼? 향후에 어떻게 돼? 음, 향후에 여기 봐봐. 티 마이너스 파이브 종가보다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 티 파이브가 어디야? 어? 티 파이브가 여기, 여기잖아, 여기. 여긴가? 여기네. 그지? 아이, 이렇게 해갖고 얼마야? 종가가 얼마지? 이게? 종가가 육오삼영 몇 퍼센트? 육십 퍼센트. 어, 육오, 음, 얼마야? 만 사백사십팔. 야, 이거, 이걸 내야 되겠다. 만 사백사십팔. 여기. 어, 저기 하고 백 퍼센트래. 십오 일이 언제야? 십오 일이. 아이, 별걸 다 시켜. 아이, 진짜.
여기 언제 종가가 얼마야? 종가가 사육칠공이네. 백 퍼센트니까 사육칠공 저기 하면 되잖아. 구삼사공. 구삼 이런 거 해주는 유튜버가 있어 없어? 어? 구삼사공. 다 혹시나 우리 가족들 걸렸을까봐. 응? 응. 가족뿐만 아니야. 이거 보시는 분들 다 우리 가족 되는 거야. 이러면서 야, 이 사람은 이런 것도 해주네. 야, 나 이런 사람이야. 자, 이렇게 보자고. 그러면은 얘는 종가 기준으로 요 가격을 넘어서는 안 되는 거야. 넘어봐, 이 가격 넘으면은 그때 또 이제 또 강력 조치가 들어간다. 그지? 근데 우리, 근데 형님들이 일 번 무시하고 가, 이게 있지만 이 번 무시하지 말고 지켜 그러면은 요 가격을 넘지 않는 한도에서 와리가리 할 거야. 그지? 투자 경고 종목 해제 여부의 최초 판단은 일월 팔일 음, 이며 오일 전날 및 십오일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잖아. 일월 팔일까지 있잖아. 응? 조용히 지내라 이거야. 조용히 지내. 알았지? 까불면은 액션 들어간다. 뭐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머리 다 지우고, 아, 올라가 봐야 여기구나. 그지? 그리고 일월 팔일까지는 자중하고 있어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야지. 우리 음주운전하고 연예인들 막 그러면 그러잖아. 자숙기가 뭐 일 년, 삼 년 막 이러잖아. 똑같은 거야. 그래서 정리를 싹 해줄게. 아, 넘어봐야 여기. 아, 종가 기준으로 여기 넘으면 안 돼. 일 번 무시하고 가. 이거는 내가 답이 없어. 근데 법을 지킨다고 하면은 여기까지. 그리고 뭐다? 여기서 와리가리 하는 거야. 일월 팔일까지 자중해라. 알았지? 요 계산법이 맞는지도 모르겠지만은 얼추 이렇게 했어. 이런 개념이라는 거 알아. 두면 되지. 더 정확히 하든가. 아이씨, 별걸 다 시켜 진짜. 아이씨. 내가 봤을 때는 여기 또 어버버 얘 올라오는 거 기다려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두 칸이면 되겠어? 두 칸? 세 칸 해볼까? 하나, 둘, 셋. 짠, 짠. 아이고, 가격 조정으로 안 하고 기간 조정으로 할 때는 여기까지 가네. 그지? 근데 가격 조정을 얘는 아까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이렇게 할 확률이 있다 없다? 있을 수 있지 뭐. 아, 나는 이런 거 그냥 단타 쳐버리는데. 스윙 단타 있잖아. 이렇게 해서 수익 탁 내고 빠지고, 눌리면서 자꾸 또 팍 하고 빠지고. 길게 못 가져가 내가. 음, 여기서 보면은 그 와중에도 또 아이고 또 살라고 그런다 또. 아유, 그지?
우리가 여기서 오늘 밑줄 짝은 뭐다? 음, 키다리 아저씨 있잖아. 키다리 아저씨가 요거를 빼다 박은 거다. 그러니까 장중에 이걸 갖고 있는 사람들은 꾹 참고 있어. 어, 막 겁줘도 꾹 참고 있어. 그러면 상한가 먹는 거야. 그리고 이 모양을 갖다가 따라 하라고. 형님들 머리 쓰기 싫어해. 야, 옛날 거 써 그냥. 어, 뭐요? 이렇게 하는 거야. 전부 다 쓴 거 있잖아. 그거 써. 똑같이 한다고. 알았지? 그러니까 우리 가족들은 이, 이 개념을 알아야 돼. 키다리 아저씨가 얼마나 훌륭하신 분인지. 어? 그대로 복사해갖고 붙인 거니까. 알았지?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참, 요거 하나 올려야 되잖아. 우리가 강의했다는 증거로 요걸 올려야지. 아, 또 그게 없네. 아, 그게 없어. 뭐다? 아, 체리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궁금한 종목이거나 아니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올려주시면 명품 차트를 올려드리겠다. 댓글에 남기세요. 음, 그러면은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주봉을 안 봤네. 음, 슬쩍 넘어갈 뻔했네. 어, 여기 봐봐. 이거 빨간불 나와야 되잖아. 이거 빨간선 지키려면 뭐 한다? 어버버 시간이 필요하다. 어? 어버버 하면은 뭐 기간 조정, 뭐 하나 또 가격 조정. 한번 두 칸 넘어가 볼까요? 자, 자, 하나, 둘, 닫기. 아유, 이거 봐. 어버버 시간이 좀 필요해. 어, 얘 내려오든지 옆으로 횡보하든지. 이거 지금 주봉이야. 이거 버틸 수 있겠어? 물론 뭐다? 야, 무시하고 가! 이러면 할 말이 없어. 그지? 근데 에프엠대로 하자면 어, 좀 시간 좀 걸리네. 그지? 월봉 봅니다. 월봉 여기 찬물 나오고 이렇게 보면은 또 괜찮은데, 찬물에서 나오고, 그지? 음, 이 종목은 스윙하시나 아니면 중장기 하시는 분들한테는 해당이 없고, 그분들은 뭐 세월아 내월아 하시면 되니까. 근데 이렇게 좀 단타 치는 분들은 조금 힘들, 힘들어. 음, 성격도 급하신 분들이 단타 치, 나 단타 치잖아. 성격 급하다니까. 어, 땡큐하고 난 나왔지. 이런 상황이었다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